자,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그 view입니다. View 비슷한 단어를 data dictionary view 뭐 이런 거 할 때 v 달러 nls underbar parameter 할 때 한번 살짝 view를 들어봤고, 또 select from절에 들어가는 sub query를 거기도 inline view 하면서 또 들어봤어요. inline view. 자, 그러면 이것도 텍스트를 보면 여러분들이 헷갈린단 말입니다. 자, 바로 또 실습으로 들어갈게요. 이런 거 보면은 헷갈려서 오히려 안 되거든. 자, 제가 select star from 해서 자, inline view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select star from emp인데 자, where dptno가 20번 부서인 직원들. 자, 보세요. 이게 from절에 들어가는 sub query가 inline view잖아요. 그럼 이제 20번 부서에 있는 직원들을 조회하는 거죠. 그 이 결과 집합에 대해서 자, 요 결과 집합에 대해서 이게 메모리에 올라오죠. 여기에 대해서 다시 이제 조회하는 거잖아요. 맞죠? 그리고 이래 하나 저 하나 똑같죠? 자, 이걸 inline view라 그래. 라인 안에 들어가는 view라 그래요. 그러면 라인 밖에 있는 view는 <clears throat> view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view를 만들어 볼게요. V EMP. 자, 앞에 V라고 이제 달았습니다. V underbar EMP 10번이라 할까요? 그냥 이번에는 그냥 20 할까? 20번 내가 이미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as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 요 놈을 자, 이 select 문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view를 만들어요. Create view, view명
Create
아, 자, 이렇게 해서 view를 만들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 봐봐. select v underbar emp 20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이렇게 조회를 하잖아요. 합니다. 하면 왜 이 VEMP 20의 object 타입이 view거든.
이렇게 딱 조회를 하면은 이제 from절에 올 수 있는 게 테이블 내지, 자, 여기 보셨다 view가 올 수 있어요. View면 view네. 그러면 이제 어디? 여기 이제 data dictionary에 VEMP 20에 대해서 뭐가, 자, 이 VEMP에 대해서 뭐가 정의되어 있냐면은요. 이렇게 이 select 문이 저장이 되어 있어요. data dictionary에 이 select 문이 저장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DBM에서 어떻게 한다? 이 view에 저장되어 있는 select 문을 실행하는 겁니다. 이 view에 저장되는 select는 누구예요? 얘죠? 얘를 실행하는 겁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 내가 select 하는 거예요. 결국 뭐야? 이거랑 똑같다 이거지. 근데 지금 이제 from절에 있는 이 view는 재활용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얘를 라인 바깥으로 뺐잖아. 이 이제 from절에 있는 건 inline view고 얘를 바깥으로 뺐죠. 어디로? data dictionary로 이렇게 얘를 저장해 놨다 그죠. 그래서 이걸 뭐다? view라 그래요. 그 view에 대응해서 이제 from절에 있는 거를 inline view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차이점은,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query를 그때 짜보니까 select를 짜보니까 뭐 한 50줄짜리 짰어요. 그럼 여러분들 자바에서 이 50줄을 날린다 생각해보자. 여러분들 자바 그 method 안에서 50줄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갑자기 자바 객체 지향으로 잘 짜다가 자바 문법에다가 갑자기 이제 이 SQL 명령문이 막 100줄이 와. 자바 소스 안에 그걸 날려야 돼. 그럼 너무 소스가 <clears throat> 지저분하고 이게 좀 약간 좀 이렇게 자바하고 막 섞여 있으니까. 그리고 자바에서 오라클 서버로 machine이 다를 거예요. 그럼 이걸 이제 날리면은 네트워크 트래픽도 많아지죠. 많아지잖아요, 그지? 근데 이 select 문이 만약에 data dictionary 저장돼 있으면 클라이언트는 어떻게 출력하면 됩니까? select star from view 명이라면 날아가. 그럼 오라클로 날아가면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해요? 이 저장되어 있는 select 문을 찾아서 실행해서 실행할 수 있죠. <coughs> 그럼 어떻게? 이 query가 단순화되고 네트워크 트래픽이 줄어들고 또, 자, 만약에 지금 나는 20번 부서가 아닌, 자, 20번 부서가 입사했습니다. 그럼 직원 이제 로그인하면은 지는 20번 부서만 보면 되죠. 너무 부서 볼 필요 없다. 예를 들어서 보안. 보안. 그러니까 EMU 테이블에서 권한을 줘버리면은 EMU 테이블 20번이 아닌 직원들을 안 보게 할 수가 없어. 그지? EMU 테이블에다 권한 다 줘비면. 근데 권한을 어디다 주겠다? 이제 권한 배우겠지만 이 view에다가 권한 주면은 20번 직원은 view가 보는 건 20번밖에 없죠. 또 지금 select 할 때 지금 모든 칼럼 다 보이게 했는데 그 salary까지 보게 할 필요 없죠. 그럼 select EMPNO E name salary는 빼고 이라면은, 그지? 보안도 좁아지죠.
그럼 현업에서 많이 쓸까 안 쓸까? 그냥 하나도 안 쓴다. <laughs> 안 써요? 안 써요, 안 써. 아니, view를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화면에서 우리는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이 ERP 시스템 가지고 접근하잖아. 로그인 딱 해서 딱 클릭하면은 어떻게? 오늘 쥐가 이거 view를 보는 게 아니고 쥐가 뭐 아니 본인이 회사 취업했는데 저 신입이니까 저 view에 대해서 권한 주시오. 지가 SQL Plus로 select 해가지고 view 보고 그래 안 하잖아. ERP 시스템을 쓰잖아요. 쥐가 view를 볼 일이 뭐 있어. 방금 내가 말한 건 다 그냥 하는 얘기야, 책에서. 그래서 view 안 씁니다. 왜 안 쓰느냐 그러면 좋은데, 그럼 자바에서 그러면 자 날렸잖아. 자바에서 날리면은 아니 그 query가 질의가 단순화되니까 좋잖아요. 트래픽도 감소되고. 자, 이제 무슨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그럼 내가 이제 이 view가 막 테이블이 막 5개, 6개 막 join하는 거야. 그래갖고 select를 보니까 이게 select를 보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인지를 내가 이해가 돼. 왜 그런지. 근데 view를 가지고 그냥 팍 검색하면은 질의는 단순한데 이게 왜 나왔지? 업무 분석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전혀 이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아까 질의 단순화 가독성이 좋다 그랬잖아. 가독성이 그러니까 너무 좋은 거죠. 너무 좋아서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거지. 맞지? 자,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쓴다? 거의 대부분 내가 볼 때는, 물론 또 내하고 다른 말을 하는 팀장이 있을 수 있고 또 아닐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팀장 있으면 쓰면 되지. 그게 어려워. 그럼 오케이 오케이 쓰겠습니다 하면 되지. 또 싸울 필요는 없는 거고. 근데 이제 보통 보면은 이 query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실제 그러니까 inline대로 쓴다고. from절에다가 다 집어넣어 버린다고. 그러면 내가 이게 어떤 문제를 내가 바로 가독성 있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현업에서는 view를 자, 물론 쓰는 경우도 여러 가지 목적으로 쓸 수는 있어요. 뭐 materialized view도 그렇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일단은 저는 이제 view는 여기까지만 강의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이제 그냥 query가 있는데 이걸 어디다가 data dictionary 저장해 놓고 그 view 이름으로 그냥 탁 호출할 수 있다. 이 정도만 하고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할 게 너무 많잖아. 할 게 너무 많은데 써도 안 하는 걸 갖다가 쓸 수 있지. 쓸 수 있으면 쓰면 되지. 또 그 어려워. 아까 전에 뭐 안 어렵잖아. 그지? 여기까지만 하고. 자, 근데 이제 뭐가 있는지 볼게요. View란 테이블이나 다른 view를 기초로 한 논리 테이블, 논리적 테이블이다. 그러니까 방금 보다시피 자, 이렇게 했단 말입니다. 이 view는 View는 다른 테이블을 이렇게 근거로 하잖아. View는 데이터가 없어. View는 그냥 저장된, 다시 말하면 그냥 query 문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이건 논리적 테이블이라고 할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VVEMP20 할까? VVEMP20 해갖고 여기는 뭐 하겠다? V underbar, 자, EMP 20이라 할게. 아, 나 다 보는 거 너무 안 돼. 그냥 EMP NO E name salary 빼고, 자, 뭐 hire, 네, 요까지만 보려고. 요까지만. 외우면 필요 없고, 이렇게 해서 이제 VEMP20에서 그냥 자, VVEMP20을 하나 만들었어요. VVEMP20은 이제 뭐다? 다 보되, 직원은 다 보되 볼 수 있는 칼럼이 제한돼 있죠. 자, 이렇게 다른 view를 근거로, 아이고 view도 잘 안 쓸 것 같은데 또 그 view를 근거로 또 다른 view를 만든다? 그냥 그렇게 일사할 수 있다는 거 이론적으로만 알아두세요. 알았지? View는 데이터가 없어요. 테이블을 바라보는 창이다. 말은 그 창이 안 돼. 그냥 select 문이라니까. 저장된 select 문이에요. 그냥 그게 다야. 보안, 질의 단순화. 자, 이런 얘기 다 했습니다. 사용자 view 제공이란 아까 뭐라 그럽니까? 20번 부서는 20번 부서 관점에서만 지면 다 보면 돼. 그럼 뭐야? 그냥 20 V EMP 20 해가지고 과거 권한 주면 돼. 그러면 그 20번에 있는 직원들은 G 관점에서는 G가 보고 있는 게 다죠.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VEMP 20 테이블, 아니 그러니까 EMP 20 테이블, EMP 30 테이블, EMP 40 테이블 이렇게 만들면 테이블이 몇 개고, 우리도 지금 기수 테이블 만들면 76개 그냥 안 한다 그랬죠. 기수 테이블 하나, 학생 테이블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칼럼으로 구분 해가지고 뭐 70몇 개 이렇게 주면 되는 것이, 테이블 하나로 만들어야 되지 매 테이블 만들면 안 된다고. 근데 이제 매 기수마다 관점에서 내가 주고 싶으면은 view를 만들어주면 되죠. 그럼 그게 뭐다 이제 사용자별 사용자 관점. 테이블은 조직 전체 입장에서 만들어야 돼요. 조직 전체 입장에서 테이블 만들어야 되지. 여러분들 제일 처음에 이제 초보들은 만들려고 그러면 그리 만든다고. 76개 테이블. 그러니까 지 보는 관점이 조직 전체가 아니라 자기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또 정보처리기사 공부하는 사람들 또 보면 자, 사용자별로 또 이제 정보처리기사 할 때 보면, 공부할 때 보면 또 이제 데이터베이스 스키마에 대해서 또 보면 개념적 스키마, 또 논리적 스키마, 물리적 스키마 이래갖고 탁탁탁 해가지고 또 멋지게 또 시험 보거든. 그 말짱 아무 필요도 없는 걸 갖다가 이제 그렇게 또 나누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개념적 스키마에 대해서 살짝만 얘기해 볼까? 개념적 스키마. 그건 뭐냐면 이렇게 사용자별로 바라보는, 그러니까 조직 전체 입장이 아니라 사용자별 스키마.
말합니다. 이제 각 사용자별 스키마. 근데 각 사용자별로 스키마를 만들어 줄 수는 없어. 테이블을 그냥 다 막 그냥 드득드득 다 만들면은 안 되거든요. 이 개념적 스키마를 조직 전체에서 바라보는 스키마가 논리적 스키마. 그거를 이제 실제 데이터베이스 입장에서 바라보는 스키마. 그냥 진짜 테이블 만들어지는 거죠. varchar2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죠. 이걸 물리적 스키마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럼 개념적 스키마는 이제 처음에 데이터 모델가 왔어요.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있네. 자, 이게 이제 각 사용자별 관점에서의 스키마라는 얘기지. 이건 안 돼. 데이터베이스는 조직 전체 입장에서 만들어내야 된다고. 그때 쓰는 게, 자, 그런데 만들었는데, 각 사용자별로 또 그 스키마를 좀 바라보는 관점으로 주고 싶어. 그러면은 view를 만들어서 툭툭툭 주면 되는데, 그것도 잘 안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사용자별 그 관점, 사용자 view를 제공한단 말이 이제 아까 말한 저 개념적 스키마하고 좀 연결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아셨죠? 현준? 그거 본 적 있지?
네.
이제 쉽지, 흑수 쉽지?
이해될 것 같아요.
이제 이해될 거야, 이제. 봐, 이거 하니까 몇 마디 금방 내가 말 안 했잖아. 그래도 확 이해되는데, 그 정보 시간 볼 때는, 이 뭐야, 이거 막. 되게 이제 힘들지. 자, 이제 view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다 필요 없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만 살짝 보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view를 뭐 만들 수도 있겠죠. 가서. 절대 안 만든다 그 말이 아닙니다. 너무 여기다가 가슴에 시간 쓰지 말란 말이야. 하면 또 보면 되잖아. 지금 안 어렵잖아. 와? 이렇게 이제 보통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만드는데 또 만들고 있네. 만드는데 뭘 또 만드네? 또 만드네? 또 만드네? 그게 아니라 얘는 자꾸 자주 수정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drop view view명 해갖고 create view view명 이라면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그래서 create or replace 하면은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없으면 만들고 있으면 drop하고 새로 만들고, 그거 그냥 준 옵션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view 강의도 마치겠습니다.